자, 구월 삼일 군산 쭈꾸미 출조, 저희 루피의 바다 패밀리 지금 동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멋진 루피입니다. 예. 자, 히트.
애기는 얼마나 날렸으면 또 잘 먹었어요, 형님.
자, 히트. 쭈꾸미. 자, 뽕도 한 십이 호 정도 쓰고 있습니다. 십이 호. 네. 자, 히트. 지금 저는 에기는 지금 니켄사에서 나온 이카키드, 네, 케이무라 계열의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칠십삼 밀리미터짜리 에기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색동 에기랑 퍼플 에기 쓰고 있습니다. 색동 에기랑 퍼플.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보십시오. 옆에, 옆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변장입니다. 네. 지금 가짓줄 한 삼십 정도? 오십? 오십 정도 주고, 네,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네, 쌍거리, 쌍거리. 지금 블랙타이거의 느나 미니, 느나 미니 에기로, 네, 계속 잡고 있습니다. 뽕돌 십 호?
슈퍼요.
네, 뽕돌 십 호 쓰고 있습니다. 자, 히트. 빠졌어. 아, 또 빠졌어.
이거 잘 빠지네.
연질대라. 한치 오모리, 오모리그대로 하고 있거든. 쭈꾸미 대가 없어가지고. <laughs> 자, 히트. 자, 네, 군산 쪽으로 오셔야 돼요. 군산 쪽으로 오세요. 군산 쪽이 잘 나옵니다. 지금. 네. 수심은 한 십육 미터, 한 십칠 미터 정도? 한 이십 미터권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봉돌 십이 호 쓰고 있고, 지금 가짓줄 한 삼십 정도 주고, 네, 봉돌 십이, 십이 호. 네, 에기는 지금 니켄사에서 나온 이카키드, 네, 칠십삼 밀리미터 에기 쓰고 있습니다. 자, 히트. 어, 오선배님 삼십오 수. 네, 축하드립니다. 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자, 퍼플 에기, 니, 니켄의 이카키드 퍼플. 네, 케이무라 퍼플. 네, 괜찮습니다.
자, 서른두 마리. 네. 자, 어서오세요. 자, 히트. 저희 부변장 히트. 자, 히트. 자, 힘세 보이시죠? Solid tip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쭈꾸미 대가 아니라 한치 오모리그 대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퍼플. 이카키드 퍼플. 네. 자, 쌍거리, 쌍거리. 자, 퍼플에 쌍거리가 나오네요. 어, 네, 누나. 자, 히트. 자, 누나 누나네요. 누나 누나. 자, 누나 누나. 아니, 먼저 하셨어요, 먼저. 안 나오네요. 아, 이렇게 안 나올까? 자, 왔습니다. 자, 고추장에, 네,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자, 고추장에 한 마리 왔습니다. 네. 야마시타 고추장. 네. 네. 자.
안 때리지는데?
어?
때리진다고요.
자, 가지줄로 한 마리 왔습니다. 네. 고추장이 오네요. 시넥스의 고추장. 네. 자, 가지줄. 네. 가지줄 한 삼십 정도 주고 하니까 나오네요. 아, 괜찮아요. 자, 히트. 자, 가지채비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까 오전에 좀 그래도 나왔는데, 아, 지금 히트, 히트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네. 나이스, 나이스. 네, 한 마리 나왔습니다. 고추장이. 네. 자, 히트. 자, 한 마리 또 나왔어요. 자, 직결, 아, 직결로 한 게 아니라 가지줄 삼십 주고, 네, 한 마리, 고추장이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십 수. 네.
직결에는 입질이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물이 그래도 조금 물이 지금 그래도 살이 사리대라. 네. 근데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틀려요. 네. 아까 했는 데는 안 나오더라고요. 자, 히트. 자, 가지줄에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두 마리째입니다. 네. 이쪽으로 오니까 조금 좀 나오네요. 쭈꾸미가. 사이즈가 이번 거는 상당히 좋네요. 네. 먹을 만한 사이즈. 자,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죠? 자, 이 정도 사이즈의 군산은, 네, 사이즈가, 네, 괜찮네요. 아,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거. 자, 핑크에. 아, 가, 자, 쭈꾸미 사이즈 큰 거 한 마리 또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 자, 자, 왔습니다. 자, 히트. 자, 사이즈가 여기는 상당히 좀 괜찮네요. 먹, 뭐, 먹을 만한 사이즈들? 네, 이런 사이즈들. 네. 자, 그 저는 원래 쭈꾸미를 솔직히 말씀드려서 쭈꾸미를 잘 못해요. 안 해요. 저는 갑오징어만 하기 때문에. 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그래도 뭐 한 육십 마리 정도면은 저는 만족해요. 원래 목표가 열한 마리였습니다. 열한 마리. 회원들한테 열한 마리. 자, 왔습니다. 아유, 시원하게 오네요, 입질이 여기는. 네. 지금 핑크랑 보라로 계속 입-, 계속 나오네요. 네. 키오라 거, 네, 상당히 반응이 좋네요. 네, 내일, 내일 잘 나올 겁니다. 더 잘 나올 겁니다. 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잘 나올 거예요. 화이팅 하세요. 네, 바이님 어서오세요. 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태클 장비는 낚싯대는 지금 엔에스사에서 나온 허리케인 X 커틀피쉬 일오오라고 해가지고, 네, 액션은 구 대 일 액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메탈, 어, 그 초리대는 지금 티탄으로 되어 있는 톱이고요. 무게는 한 백사 그램 정도 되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릴은 지금 솔티가 아이씨 참돔 타이라바 전용 릴입니다. 네, 전용 릴 쓰고 있고, 합사 일 호에 네, 지금 에기 채비는 이제 가짓줄 삼십에 봉돌 단차 십오에 에기는 키우라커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허리케인 X 쓰고 있어요. 이제 지금 이 허리케인 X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서도 심해 갑오징어용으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뽕돌 추부하가 오십 호까지 쓸 수 있는 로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갑오징어랑 갑오징어 전용 로드로 쓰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쭈꾸미보다는 갑오징어 로드로 쓰기에도 상당히 좋고, 제주도에서도 심해 갑오징어 할 때도 쓰는 로드입니다. 가격대는 한 십육만 원 정도 하고요. 네. 자, 더 쌍거리네요, 쌍거리. 네. 쌍거리 두 마리네요, 두 마리. 두 마리 쌍거리. 두 마리 쌍거리. 네.
여기서는 못하겠습니다. 물 빠져가지고.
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자, 네. 자, 팔십칠 마리. 자, 이렇게 저희 동출밴드 루피의 바다 패밀리에 저기 스물한 명 정도 저기 쭈꾸미, 어, 잡기 대회 해가지고 일 등이 삼 킬로그램 팔백, 이 등이 삼 킬로그램 육백, 그 다음에 삼 등이 삼 킬로그램 삼백, 거의 뭐 한 이백사십 마리, 한 이백이십 마리, 그 다음에 한 이백 마리 정도. 예, 그 다음에 사 등이 이 킬로그램 팔백, 그 다음에 오 등이 이 킬로그램 칠백. 자, 이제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 일 일요일, 네, 저희 그 군산, 어, 마루호 타고 저희 루피의 바다 패밀리 저희 오늘 동출, 예, 독배 출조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물한 명, 스무 명 분들 거의 세 자릿수 이상은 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뭐 행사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좀 보고 그러느라고, 네, 제가 잡은 거는 팔십칠 마리로 일단 마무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뭐 구독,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